네, 안녕하세요. 저희 국제이주와 포용사회센터 이천이십 년 하반기 돌봄 세미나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희 돌봄 세미나는 코로나십구와 돌봄이라는 대주제로 여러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두 번째 세미나 주제는 K-돌봄, 대면, 관계의 재구성, 가족 돌봄과 방문 의료로 다시 보는 공동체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어, 아빠의 아빠가 됐다의 조기현 작가님, 그리고 방문의료클리닉 건강의집 의원 홍종원 원장님께서 발표자로 참여해 주실 예정입니다. 어, 두 분의 발표 이후에 저희가 좀 자유롭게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두 분이 대담을 하시는 형식으로 질의응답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발표자로 저희 조기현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조기현이라고 합니다. 엄청 마이크가 낮네요. 네, 이 정도 거리여도 잘 들리시나요?
네.
네. 네, 저는 아빠의 아빠가 됐다라는 책을 썼고요. 아, 마이크, 마스크 벗고 해도 괜찮겠죠? 네. 네, 저는 아빠의 아빠가 됐다라는 책을 썼고, 어, 센터의 국제이주와 포용사회 센터 가운데 뭔 말이 있는 건 아니죠? 더 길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자문위원을 또 올해부터 같이 하기로 해서 이렇게 발표까지 제안을 받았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조금, 어, 이미 시작을 한 거죠. 제목 설명을 조금 더 드리고, 어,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K-돌봄 대면 관계의 재구성이라는 제목을 달았는데요. 이 세미나의 메인 제목이기도 하죠. 하나하나 조금 풀어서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돌봄이라는 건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K-방역이라는 말이, 어, 말을 비꼰 거에 가깝죠. 이를테면 우리가 방역은 그렇게 성공했다고 여기저기 자랑하는데, 어, 한 사람의 존엄과 생명을 유지시키는, 혹은 한 공동체가, 뒤에 가서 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지만 한 공동체를 유지하는 굉장히 필수적인 돌봄이라는 것이 과연, 어, 방역만큼 성공적이었는가, 특히 코로나십구 시기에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이런 뭔가, 어, 이런 말은 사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저 뒤에 이제 발표를 하신 홍종원 선생님이 칼럼에서 먼저 저런 표현을 써주셔가지고 저도 아, 너무 좋다. 어, 우리가 어, 한국적인 돌봄의 사회화의 맥락도 있을 거고 가족 돌봄의 맥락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하면서 지역에서 어떻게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나누려고 하고요. 대면 또한 사실은 비슷한 맥락이죠. 우리가 코로나십구의 비대면이 굉장히 강조되고, 비대면 진료, 비대면 의료, 비대면 치료라는 것이 우리가 한 사람을 대면하고 어떤 사회적 커뮤니케이션을 나누는 과정을 다 집어삼키고 있는 과정이 아닌가. 그러나 그것의 평가절하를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대면을 비대면이 이렇게 강조되는 상황일수록 대면이라는 걸 조금 더 어, 너무 손쉽게 이렇게 전환되기보다는 어떤 의미가 있었는가 한번 되짚어보는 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관계 재구성 또한 우리가 돌봄이라는 것을 음, 제가 느낄 때 지금 코로나십구의 돌봄은 어, 돌봄의 그 자체, 돌보고 돌봄받는 것에 대한 가치를 얘기할 겨를도 없이 일종의 갑자기 떨어지는 폐기물과 같은 폭탄과 같은 느낌으로 얘기가 많이 됩니다. 실제 일상에서도 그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어떻게 관계를 맺고 그 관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음, 한번 되짚어봐야 되지 않는가. 우리가 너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어, 위기가 도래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제대로 점검하면서 넘어가지 않는 것은 아닌가, 이런 고민이 있어서 어, K-돌봄, 대면, 관계라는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은 그 부제로 가족, 그리고 slasher를 했고요. 돌봄의 확장인데요. 우리가 기존에 가족 돌봄하면 으레 생각하는 음, 가장 클래식하게는 며느리가 시부모를 돌보는 게 있을 거고요. 저처럼 자식, 아들이 부모를 돌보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것을 단순히 음, 가족이 돌본다라는 걸 넘어서 우리가 가족이, 가족이라는 것 혹은 돌봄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떼보면서 그 속성을 어떻게 사회화하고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지라는 고민을 제 굉장히 이제 주관적인 경험과 어, 고민 얼개들로 한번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빠의 아빠가 됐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어, 영케어러라고 해서 어, 조금 청년인데 가족, 아픈 가족을 돌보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어, 조금 인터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좀 방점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네, 제가 어느 장소에서 이런 고민을 했느냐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어, 딸이나 며느리에게 전가된 노인 돌봄, 부모 돌봄의 문제도 함께 얘기하지만, 저는 어쨌든 그 이후에 이제 젊은, 젊은 보호자들, 젊은 보호자들이, 음, 그 젊은 가족 돌봄자들이 왜 발생하는가 이런 고민까지 같이 아울러서 얘기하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 조금 더 아직은 논의되기엔 좀 이르지만 조금 새로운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시간이 <laughs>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났는데 대부분 장남이고, 뭐 아직은 사회적으로 어떤 성숙한 직업기에 들었다고 하기에는 젊은 나이고, 대부분 가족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케어러 이 말은 어, 뭐 청, 청소년이나 청년들 만성적인 질환이나 장애, 자, 어, 정신적인 어, 혹은 알코올 약물에 의존하고 있는 가족들을 돌보는 청년들을 가리키는 단어고요. 어, 제가 영케어러를 보면서 이제 이 오늘 막 공동체 이런 말도 나오는데 거기에 어떻게 가닿냐면 어, 기존의 어, 성 역할, 그러니까 자유주의와 가부장제가 만나서 만들어내는 불평등한 어, 성 역할에 기반한 돌봄이 사실은 그 가족 형태에 그냥 내재되어 있던 거라면, 특히 최근에 어쨌든 가장 보편적으로 구성된 핵가족 형태에 내재되어 있던 거라면, 제가 영케어러를, 이것도 뭐 통계 없습니다. 그냥 제가 만나보면서 느끼는 것은 영케어러는 오히려 그런 가족의 형태의 파열음에 가깝다. 오히려 그 해체의 이후 증상이 영케어러다. 왜냐하면 대부분 다 이혼을 하고 남성 생계부양자가 굉장히 무능한 상태고, 어, 혹은 어, 부모, 어머니가 아파서 어, 돌봄이나 가사를 대신해야 되는 상황들이 영케어러의 보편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 이 가족이라는 게 새롭게 재편돼야 되는 어떤 시기의 전환기의 한 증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근데 이것을 제가 말이 너무 주제로 길어지긴 하는데, 근데 이것은 이제 제가 한국에서 지금 영케어를 주목하는 맥락이고, 사실 그 뭐 영케어를 지금 이천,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부터 주목하고 있는 일본은 완전히 다른 맥락에서 주목하고 있긴 합니다. 이렇게 인구학적인 조건이 달라지면서 만혼화되고 아주 뒤늦은 한 중년쯤에 첫 아이가 나오면서 그 아이가 이미 태어나자마자 육십, 칠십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있고 하면서 어, 당연히 그 인구 구조상에서 영케어러가 등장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일본에 있다면, 지금 한국은 그건 좀 그렇게 되기엔 좀 이르고, 어, 조금, 어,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족, 기존의 핵가족이 해체되면서 영케어러가 등장하는 것에 가깝다. 근데 이제 이런 고민이 바로 이제 그런 것이 이어지는 거죠. 지금 청년 담론이 청년들에게 어떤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양육하는 권리를 보존하는 방식에 대해서 많이 그런 권리를 어떻게 보장하느냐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맞느냐? 이전에 이전 세대가 어, 완수하고 이행했던 생애 과업을 지금 청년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하는 게 맞느냐? 그래서 영케어러, 그러니까 사회재생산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청년이라는 단위가 제가 보기에는 어, 조금 더 기존의 가족이 담당했던 유의미한 것, 이를테면 돌봄, 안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후의 생애에 더 뭔가 생애 기획에서 지금 과거 당연히 파열음을 내고 있는 과거의 생애주기 기획이 아니라 다르게 재편할 수 있는가라는 고민을 하다가 공동체라는 키워드를 다시 고민하게 되고 다시 들여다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K-돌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어, 가, 아버지를 약 한 십 년 정도 돌봤는데요. 알코올 의존, 그리고 이제 뭐 여러 지병, 그 다음에 치매까지 있어서 어, 네, 뭐 함, 함께한 시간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요양병원에 들어가 계십니다.
근데 코로나 십구가 시작됐고 요양병원에서 어, 요양병원이 이제 한 근 구 개월간 아버지를 볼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는데요. 제가 되짚어 보니까 이게 아버지가 딱 코로나 기간에 딱 한 번 웃었더라고요. 그, 그래서 약간 그 경험을 이제 다른 방송에서 인터뷰하다가 이렇게 뭐 그냥 페이스북에 적은 걸 긁어왔습니다. 이게 바로 어떤 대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평가절하해서는 안 되고, 혹은 K-돌봄이라는 것, 그러니까 이를테면 돌봄의 사회화가 시설 중심으로 우리가 상상해왔던 지난 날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어, 네, 요거는 근데 그 자료가 있으니까 그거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냥 내용은 그겁니다. 계속 짜증만 내다가 한번 이렇게 미용실, 머리를 잘라내서 미용실을 갔는데, 어, 뭔가, 네, 미용실에 가면 어쨌든 그 뭐 편안하게 하는 머리 감겨주는 터치도 있고요. 그리고, 어, 내가 막 병원에서 막 이렇게 규격화해서 잘라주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요구할 수도 있고요. 어, 뭐 기존에 이제 지금 한국의 돌봄 사회화를 얘기할 때 시설, 시설 중심에 뭔가 이렇게 규격화되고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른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공간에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아버지가 너무 좋아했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뭐 일정하게 관계를 맺고 자신의 원하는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음, 뭔가 대면하고 접촉하면서 그것에 대한 즐거움 같은 것이 그냥 몸으로 드러나는 거죠. 말로 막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이런 순간이 제가 지금, 어, 오늘 말하려는 주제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가족 돌봄은 네, 지금 이제 가족 부양 위기와 정책 과제라는 보고서를 긁어왔는데요. 사실 연령대가 사실 우리가 이제 중장년층 중심으로 얘기되고 있지만 아예 청년층이 없지는 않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좀 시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부양의 어려움이나 갑작스러운 질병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것도 그냥 제가 뭐 연령별로 동그라미를 쳐놓긴 했는데요. 이게 가족 부양이 대부분 의-, 어, 정보를 얻거나 의존할 수 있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관계가 없고, 어, 거기다가 이제 정보, 이제 복지적, 복지 정보에 대해서 너무 알 수 있는 길이 없다 보니까 그런 단절을 가장 핵심적으로 볼 수 있는 키워드들이 저기 설문에 나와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게 흥미로운 건 가족 부양 위기 이후에 뭐 가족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하고 또 협동, 비슷한, 비슷한 정도의 협동을 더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비율도 있는데요. 이것도 이따 가서 한번 더 돌봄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부양 위기를 해결하는 방식에서 좀 연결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사람한테, 아, 요거는 내가 빨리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사실 돌봄 때문에 힘들어요 라는 거는 단순하게 사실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고 많은 것들이 중첩돼서 어, 그렇게 돌봄을 힘들어하는 걸 텐데요. 이를테면 우리가 돌봄이라는 것을 어떤 학교 교육으로 배우지도 않고 어떤 죽음, 늙어감, 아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히 보고 있던 것이 아니다 보니까 순간 도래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어, 뭐 모르는가 하면, 근데 또 그것은 누가 내가 이제 아플 테니 한 달 후에 아플 테니까 어, 돌봄을 좀 준비해다오라고 아무도 어느 부모나 형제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기미가 드문드문 보일 수는 있지만 계속 이제 같이 뭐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는 속성도 있을 테고, 그러다 보면 돌봄이라는 것이 내가 일을 하면서 하기에는 좀 버거운 감이 있죠. 그리고 그것이 단순히 음, 누군가에게 뭐 단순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준이 아니라 체력적으로도 어, 혹은 뭐, 뭐 돈도 그렇고 감정적으로도 많은 시간, 특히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니까 많은 걸 쏟으면서 어, 네, 실제적인 비용에 대한 부담도 있으면서 제가 이런 상황들이 중첩되는 게 돌봄 위기, 한 사람의 위기감을 느끼는 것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돌봄을 그런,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제대로 권리로서 돌봄을 보장받지 못할 것이고, 어, 돌봄 마찬가지 그 정도 가족 보호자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 받을 것이고, 제도화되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뭐 노인장기요양보험이나 다른 이제 어, 뭐 장애인 활동 지원 같은 경우도 저임금에 어, 그냥 특히 오십 대 평균 나이 오십 대의 여성들의 희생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이지 어떤 복지국가의 틀에 가닿기에는 좀 많이 어, 힘들지 않나, 그렇게 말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 그렇게 해서 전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사회가 돌봄 위기 사회다. 어, 네, 근데 거기에 코로나까지 이제 터진 거죠. 이제 요양 이제 뭐 저거는 이제 어제 여성민회에서 발표했던 저거 저거라고 말하면 제가 너무 아, 네, 그냥 저쪽 오른편에 있는 건 어제 어, 가사나 육아에 좀 집중이 돼 있긴 한데요. 어, 아, 엊그제죠. 이십팔 일 날 여성민우회에서 한 포럼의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사실 코로나 후에 어, 어마어마한 양의 어, 백 퍼센트 어, 네, 어마어마한 양의 돌봄을 여성들이 어, 부담을 하고 있죠. 여전히 코로나는 남성 생계부양자 모델과 여성 가사노동의 핵가족 모델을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말했던 우리의 상상력이 제한된 시설 중심의 비민주적인 요양병원이나 요양기관 혹은 장애인 시설 같은 것들이 집단 감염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와중이죠. 어, 그래서 이제 지역사회, 이건 이제 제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 커뮤니티 케어는 이제 홍종원 선생님이 더 얘기를 많이 해줄 거니까요. 어, 근데 뭐 이런 얘기가 보통 이제 뭐 어떤 권리를 지역사회 잘 살기 위한 권리를 보장하기보다는 이제 제 건강보험의 이제 재정 누수를 막기 위해서 어, 뭔가 도입되고 있는 와중이다 보니 음, 뭔가 온전하게 진짜 커뮤니티를 잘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준다거나 개개인의 권리를 보장해주는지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제 고민은 지금 한국에서 돌봄 사회화를 얘기될 때 제 고민은 이런 건데요. 지역사회와 어, 시설의 이분법이 너무 강하다. 이를테면 진짜 시설, 내가 들어가고 싶은 시설 이런 것에 대한 상상을 왜 할 수 있는 기회는 이렇게 적냐. 어, 동네에서 내가 민주적이고 개별성을 존중받는 어떤 요양기관이 있어서 내가 어, 살고 있는 커뮤니티를 잃지 않으면서 내 요양과 노후를 보장받을 수는 없는가. 그리고 이제 가족과 사회의 이분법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돌봄이 국가가 다 책임질 수 있다는 환상. 이를테면 그것은 지금 한국은 가족을 너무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 방식으로 돌봄 사회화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애초에 개호보험이 음, 가족에게 부담을 아예 드리지 않겠습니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되더니 최근에는 이제 재정이 악화되면서 어, 다시 제 가족한테 어, 이렇게 떠넘기는 제도 자체가 어, 그런 양상이 되는가 하면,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저는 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돌봄을 가족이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어, 진짜 가족 자유, 돌봄할 자유 이렇게 썼는데요. 그리고 돌봄받을 권리. 돌봄은 필요할 땐 당연히 받아야 되고 내가 돌봄을 하겠다 혹은 내가 돌봄을 하지 않고 일을 하겠다, 내 활동에 집중하겠다라는 자유가 저런 이분법 구도가 강해서 계속 뭔가 불안정한 상황, 사회가 떠맡겼다고 하더니 뭐 갑자기 또 나한테 떠맡기고 혹은 뭐 지역에서 어, 집에서 진짜 지, 주, 지내는 게 힘들다면 좋은 병원, 좋은 요양원 같은 것들을 어, 동네에서 만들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제 산속에만 있는 거죠. 저도 막 저기 멀리 막 한 시간 반 갈 생각하면은 사실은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아버지도 마찬가지 뭐 동네에 있던 원래 커뮤니티를 누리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시민의 몫으로서 돌봄이라는 걸 어떻게 상상할 수 있는, 어떻게 가능하냐. 저는 이게 코로나가 던지는 질문 중에 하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봄을 우리가 원래 이런 질문이 나오기 위한 사전의 쟁점은 돌봄 노동의 가치를 어떻게 인정할 거냐, 사회적으로. 이런 얘기를 우리가 기존의 쟁점으로 많이 얘기하는데요. 이게 다시 말하면 생산노동은 굉장히 가치가 높은데 생산노동과 재생산노동의 관계는 어떻게 재배치될 수 있느냐일 겁니다. 여기 있는 문연아 선생님이 그 낸시 프레이저 글을 번역한 걸 보고 나서 이 생각, 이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어, 그래서 저도 며칠 전에 이제 그 막 이렇게 기고를 했는데, 우리가 사실은 당장 먹고 사는 게 위태로운 지금 사실은 고용이, 고용이 있어야 돌봄이, 돌봄이 있다. 한 가정 안에서 누군가 일을 해야 돌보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항상 돌봄은 삶의 우선이었다. 우리는 태어나서 돌봄부터 받고 돌봄을 받아야 사회적 활동도 가능하고 경제적 참여도 가능하다. 그리고 또 연약하고 노쇠하고 아픈 사람을 누군가 돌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고 싶은 활동이나 일도 하지 못한다. 공동체의 기본이 사실은 생산노동이 아니라 재생산노동에 있다는 걸 어, 얘기하고 싶, 싶었고, 코로나가 이것을 너무 기존에 어, 더 평가절하는 방식을 강화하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가족 돌봄에 대해서 뒤에 더 이제 뭐 혈연 가족에만 집중해서 얘기할 건 아닌데요. 뭐 이런 제도들이 있긴 합니다. 어떻게 어떤 수당을 주거나 뭐 법적으로 지원해 줄 때 사실 생산노동과 재생산노동의 관계가 어 뭔가 균형이 맞을 수 있, 있을 거라는 하나의 전략이기, 전략으로 상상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한국의 가족요양비라고 해서 돌봄 노인이 돌봄 요양 등급을 받았는데 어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섬이나 어, 좀 산골이나 이런 데 있으면은 가족한테 이제 현금을 지급하면서 돌보라고 뭐 하는 방식이 있어요. 혹은 가족 돌봄 휴가는 올해 초에 이제 어, 코로나를 예상하지 못하고 시작되었는데 코로나가 어, 시작되니까 중간에 이제 십 일에서 이십오 일까지, 최장 이십오 일까지 연장하는 법안이 입법됐고, 어, 여전히 근데 무급입니다. 가족을 돌보는 것은 여전히 유급으로 뭔가 돈을 주면서 어, 회사 직장 다니는 사람한테 보장하는 형식은 아닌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고민이 드는 겁니다. 이제 여러 가지 돌봄의 가치를 올려야지 뭐 누가 돌봄을 하려고도 할 텐데, 어, 이게 돌봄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어, 이제 뭐 과거에는 뭐 이민정책 혹은 산업정책 혹은 남성의 돌봄 유입, 뭐, 뭐 사회보장 이런 여러 가지가 맞물려야지 돌봄이 어, 사회적 인정이 되는 건 맞는데, 아, 왜 항상 이제 그 생산과 고용, 고용, 고용 안에서 돌봄이라는 걸 풀어내지 않을까? 아, 그런 걸 풀어낸다면 좀 남성의 유입도 좀 더 활발하게 되고, 일하는 사람이 당연히 돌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 우리가 이제 일하는 사람의 권리를 도, 어, 보장하는, 보장한다는 의미에서 노동시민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렇다면 그 노동시민이 그 돌봄 기반의 어, 고용안전망을 통해서 어, 돌봄 시민으로 뭔가 양, 그 양가성, 재생산, 생산 영역과 재생산 영역에서의 권리를 어, 한, 한 모든 시민들에게 보장할 수는 없을까? 그래서 뭐 여기는 뭐 그냥 제가 생각한 여러 가지 그냥 이런 게 있으면 뭐 이런 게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어, 뭐 시간 빈곤, 뭐 취업 인센, 인센티브, 돌봄 수당, 뭐 돌봄 휴가 뭐 이런 얘기들을 써놨는데요. 이게 근데 이제 보통 지금 이제 많은 노동이 플랫폼화되어 있고, 음, 뭔가 이제 직장, 이제 회사 중심의 생각이 아니라 이를테면 어, 뭐 출산, 육아 휴직은 고용보험에 들어가 있으면 고용보험에서 이제 보, 보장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우리가 전국민 고용보험 이제 한때 확 여기다 사그라들긴 했지만 그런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로 인해서 생산노동과 재생산노동의 위기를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모든 시민으로서의 뭐 내가 돌봄을 선택할 수도 있고 어, 돌봄을 안 할 수도 있는 돌봄할 자유가 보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빨리 넘어갈 텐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봄이 일종의 빨리 처리해야 되는 것, 관리해야 되는 것, 혹은 어 뭔가 이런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돌봄을 주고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주고받는다는 교환관계를 넘어서서 사실은 주고받는 과정에서 사실 어떤 의미들이 발생하고 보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네, 어쨌든 제도, 어떤 제도화된 보장이 있을 때 가능하겠죠. 근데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영화를 보면 그런 게 아주 잘 나옵니다. 이를테면 이제 뭐 저 어, 망망대해 떠도는 이제 주인공이 저 나룻배에 호랑이랑 같이 있는 상황인데요. 저런 위기 상황에서 어, 우리는 보통 아, 저, 저 호랑이만 없으면 참 편안하게 잘 있을 텐데라고 말하는데, 어, 저 호랑이를 돌보면서 이를테면 이 파이는 자기가 이제 견디기 힘들었던 풍파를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겼다. 같이 있어서 뭔가 어, 그것이 어떤 보람도 되고 어떤 삶의 긴장도 되고 다시 이제 어떤 사회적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주고받을 수 있는 힘이 됐다라고 하면서 마지막엔 저렇게 화합하는 장면을 넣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렇듯이 우리는 돌봄을 그냥 너무 단순히 서비스로서 제공한다 이런 관점을 좀 넘어서야 우리가 모든 시민으로서의 걸, 돌봄받을 권리 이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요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수 노동자 논의가 많이 됩니다. 어, 근데 저는 필수라는 말이 그냥 필수 노동자 이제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의 삶에 필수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어떤 계기가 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미안해요 리키라는 영화인데, 이거는 완전히 이제 필수 노동자, 긱경제 안에서 요양보호사나 택배 노동자를 다룬 영화인데요. 제가 이제 여기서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 하나가 뭐냐면, 요양보호사라는 이제 어, 엄마, 한 가정의 엄마가 이제 마지막쯤에 갈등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어, 제일, 제일 뭔가 커뮤니케이션 활발하게 하고 요양보호사 어, 돌봄을 하던 어, 한 할머니가, 이 사람은 이제 자기 남편을 돌봐야 되는 때가 왔는데 할머니가 빨리 와달라고 전화를 해요. 어, 뭐 이렇게 원래 오기로 한 요양보호사가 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지금 자기가 지금 음, 대변도 지금 쏟았고 지금 어떻게 못한다라고 했는데 결국엔 남편을 돌보기 위해서 가지 못합니다. 어, 근데 좀 뭐 여러 가지 뭐 이, 이 한 노동자에게 너무 많은 걸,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노동자의 희생으로 유지되는 복지라는 것에 대해서 가시화시키는 동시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아, 가, 어쨌든 가족, 가족에게, 가족과 어쨌든 누구 이렇게 있을 때 가족에게 먼저 이렇게 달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달려가게 되는 압박이 우리가 있어요. 가족과 친하던 말던 아프다고 하거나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달려가는 어떤 어, 가족이기 때문에 하는 그런 행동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하게 해주는데요.
아까 말했던 영케어러, 가족 돌봄을 하는 영케어러들이 사실 가장 무서워하는 게 가족이 갑자기 돌봄이 필요하고 아플 때 전화를 받고 달려가는 순간이거든요. 근데 그것은 내가 가는 순간 너무 많은 걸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분명히 그런 감당을 줄여주는 사회보장들이 있다면 우리는, 제가 이제 돌봄이라는 건 너무 많죠. 그 사람의 정서적 돌봄, 경제적 돌봄, 신체적 돌봄, 많은 부담들과 장벽들이 마음속에 있을 텐데 어, 어떤 돌봄을 하느냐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좀 더 고민해야 될 게 우리가 누군가에게 돌봄을 결심하고 어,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동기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것은 우리가 기존에 계속 어떤 가족 중심으로 그런 동기들이 계속 작동이 됐다면 그런 동기가 어떻게 발생되고 어떻게 사회화하고 어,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느냐, 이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누군가의 필수가 된다는 건, 누군가에게 다가갈, 먼저 갈 수 있다는 건, 내 시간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도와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요. 어, 네, 뭐 돌봄 품앗이, 뭐 저 위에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돌봄 품앗이 제도를 고민해봤는데요. 뭐 이거는 이제 다른 어느 자리에서 누군가가 헌혈증서처럼 내가 피를 주면 증서를 받고 나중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돌봄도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너무 좋은 아이디어죠. 우리가 어디에 기여한 만큼 내가 나중에 취약해지고 의존이 필요할 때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조건이 제도화된다면 어 뭐 어떻게 그런 행동을 뭐 안 할, 안 할 수, 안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음.
라는 부정을 세 번이나 하는데 할 수, 하게 되겠죠. 어, 덥네요.
음.
<laughs> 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부천에는, 사실 부천의 커뮤니티 케어는 한 복지관이 이제 받아서 하고 있는데, 어, 원래는 이제 경기도 페이로 하다가 이제 그걸 점점 타임뱅크 방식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타임뱅크가 내가 누군가에게 세 시간을 하면 난 내가 나중에 세 시간 받을 수 있는 방식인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방식의 제도화가 어떤 공공 혹은 국가를 중심으로, 중앙정부를 중심으로 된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달려간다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를 돌보기 위해서 함께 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 뭔가 조금 더 어 제도적으로 보장되는 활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네, 요거는 얘기 몇 분 남았나요? 제가 이거를 요즘에 밀고 있는 건데 나중에 이게 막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권리 이런 말이 사실 굉장히 추상적이, 그러니까 추상적인 실체죠. 어떤 허구에, 허구에 기반 실체인데, 그리고 기본권, 기본권을 보장해야 되고 인간다움을 보장해야 된다고 말하는데, 그 인간다움을 왜 보장해야 되는가, 혹은 우리가 어떤 관계망이 왜 존재하며 누군가의 필수, 그러니까 실제로 돌봄, 관계, 어떤 대면이라는 걸 고민하다 보니까 우리는 뭘 위해서 이걸 계속 강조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어 누군가 이제 이렇게 길에서 특히 할머니분들 같이 뭐 짐을 들어드리거나 뭘 하면 복 받으세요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복은 뭐 굉장히 하늘의 뜻에 따른 것이고 굉장히 그냥 우연적인 것에 가까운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이런 얘기들을 계속 강조하면서 하는 건 우리가 어떤 복을 받는 것, 어떤 우연, 우연, 우연을 어떻게 제도화하느냐, 모두에게 그 복이라는 걸 검색하면 큰 행운과 오붓한 행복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누군가가 그런 큰 행운과 으로 인한 오붓한 행복을 느끼는 것으로서의 권리, 뭐 이런 건 잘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죠. 제가 이런 얘기 굳이 강조하는 이유는 너무 서비스 중심으로 우리가 사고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 어, 우리가 너무 누군가 자기의 좋음, 어, 자신의 좋음의 에너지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왜 제도와 함께 엮어서 잘 얘기하지 않는가 이런 고민을 하다가 복이라는 글자를 크게 한번 띄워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